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변화를 이끌거나 이끄는 사람을 잘 따라가거나 아니면 비키거나, 변화, 혁신, transformation 이런 이야기들을 제가 십 년째 듣고 있는데 최근 와서 되게 다른 느낌으로 다가온다라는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직장인티비의 김차장입니다. 지금은 부산에 내려와서 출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변화, 조직에서의 변화에 대한 내용이에요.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에서도 그렇고 그 직전 회사에서도 그랬고 그리고 제 처음 회사에서도 그랬고 모든 회사가 transformation이라고 해서 변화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지금 시점에서 처음 나오는 것인가에 대해서 기존에 있었던 선배들에게도 많이 물어봤고 저도 이제 선배처럼 되고 있는 어, 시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transformation에 대해서 요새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변신이라는 얘기잖아요. 변신, 변화, 뭐 조직 변경 뭐 이런 이야기가 될 텐데 이런 transformation 컨셉이 계속 나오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 사회가 바뀌는 게 점점 빨라지고 그런 변화를 빠르게 만드는 기술의 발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 변화를 더 빠르게 만들고 이런 계속되는 피드백이 생겨서 이런 변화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면 조직이고 사람이고 다 뒤처져 버릴 거라는 그런 위기의식 때문에 이런 일들이 생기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신입사원 때라든지 아니면 오 년차 이때까지만 해도 이 transformation은 뭔가 약간 공허한 느낌이었어요. 그냥 야, 우리 지금 정말 착하게 살아야 돼. 나중에 벌 받을 거야. 이런 transformation, 이런 사회의 변화에 우리가 제대로 적응 못하면 우리 큰일 날 거야 나중에. 이런 식으로밖에 들리지 않았던 게 사실이었거든요. 그런데 요새 이야기 나오는 transformation은 정말 강도, 메시지의 어, 무게가 좀 다른 것 같아요. 저희 회사만 그런 게 아니라 아마 다른 회사에 계신 분들도 조금씩은 느끼지 않을까 싶거든요. 왜냐하면 어, 십 년 전에 저, 제가 사회생활을 처음 시작했을 때에 그때의 사회 변화 속도하고 지금은 또 완전 다른 차원의 이야기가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전에 배민의 캐치프레이즈였던가 거기 이 말이 되게 많이 떠올라요. 네가 변화를 이끌거나 아니면 그 변화를 이끄는 사람을 잘 따라가거나 이도저도 아니면 그냥 변화하는 조직 안에서 비키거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커다란 강물이 흐르고 있는데 그 흐르는 강물이 내가 가고 싶어하는 방향이 아니라고 반대로 헤엄치거나 아니면 그 자리에 머물러 있거나 그래봤자 결국에는 커다란 강물의 흐름에 휩쓸려 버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맨날 하는 말이니까, 제가 십 년 동안 들어왔던 말이 transformation이니까 그 정도로 생각을 하다가 지금은 어, 좀 다른 느낌인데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회사의 구체적인 변화에 대해 가지고는 제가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울 수도 있지만 어, 제 커리어에서 transformation이라는 말을 들어왔던 게 지금 처음이 아닌데 이제는 조금 다른 느낌으로 다가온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잠깐 켰어요. 이런 이야기들이 저희 회사에서만 나오는 이야기들이 아닐 거고, 음, 비슷한 이야기를 반복적으로 듣다 보면 또 무뎌지는 것도 사실인데, 아마 들으시는 분들도 자기 회사가 조직이 바뀌어야 된다, 혁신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을 그냥 교장 선생님의 훈화 말씀 정도로 들었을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이렇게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이제 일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음, 기운 내시고요. 적게 일하고 많이 버세요. 저는 <laughs> 일곱 시지만 일하러 가보겠습니다.